처가와 저희 집은 차로 오 분 거리라 장모님이 자주 오셔서 이것저것 챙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몇 해 전 건강하시던 장인어른이 갑자기 쓰러지신 후 가족들의 유대는 더 끈끈해졌고 처가 식구들과는 두 개월에 한 번쯤 꼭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죠. 장인어른, 장모님, 저와 동갑인 처남, 그리고 처남댁 저희 부부까지 여섯이서 항상 함께였습니다. 어느 날은 처남댁이 동해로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장모님은 바닷가에 도착하자마자 어린아이처럼 신나셨고 회를 먹으러 가자는 말에 우리 모두 즐겁게 따라 나섰죠. 바닷가에서 회를 먹으며 술잔이 오갔고 그날따라 술이 과해지더군요. 장인어른과 들뜬 장모님을 막을 순 없었죠. 그저 함께 어울리다 보니 어느새 모두 만취 상태에 가까워졌습니다. 술 기운이 오르자 흥이 잔뜩 오를 대로 올라뛰던 장모님이 게임을 제안하셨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게임 많이 한다던데 우리도 해보자. 여러 가지 게임을 하던 중 마지막엔 진실 게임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제 차례가 되었고 처남에게 질문을 했죠. 처남, 요즘 부부 사이는 어때? 괜찮아? 처남은 평소에 소심하고 말이 없는 편이라 그날도 어김없이 간결하게 대답했습니다. 뭐, 그냥 그렇죠. 하지만 그 말투가 어딘가 차갑고 퉁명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평소 처남이 워낙 내성적이긴 했지만 그 대답엔 무언가 묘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술기운에 더 깊이 물어봤습니다. 처남, 진실게임 하는데 대충 넘어가면 안 되지. 제대로 얘기해봐. 괜찮다는 거야? 아니면 안 좋다는 거야? 처남이 잠시 망설이는 사이 평소 나서기 좋아하던 처남댁이 갑자기 불쑥 끼어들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 궁합이 너무 안 맞아요. 그 순간 분위기는 싸늘해졌고 모든 사람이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들떠있던 술자리는 그 한마디에 갑자기 무거워졌고 그날 밤은 그렇게 끝나버렸습니다. 처남과 저는 결혼 전부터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에 그날 새벽 처남은 저에게 하소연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안 맞아, 안 맞아도 너무 안 맞아. 뭐가 안 맞는다는 거야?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모든 게 달라졌어. 처음에는 그녀의 활발함이 매력적으로 느껴졌어. 나한테 없는 부분이었으니까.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게 점점 부담스러워졌어. 그녀는 항상 뭔가를 하길 원하고 나랑 함께 많은 걸 공유하길 원했는데 난 그게 힘들었어. 그냥 집에서 조용히 있고 싶은 날도 많은데 그녀는 그걸 이해 못해. 처남은 연애할 때는 몰랐던 성격 차이가 결혼 후 더 크게 다가왔다고 했습니다. 처남댁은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여행이나 모임을 계획하며 바쁘게 살고 싶어 했지만 처남은 안정적이고 일상적인 삶을 선호했습니다. 처남과 처남댁 사이의 문제는 단순한 성격 차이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술기운에 마음을 열었던 처남은 한참 주저하다가 결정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성격 차이도 크지만 속궁합이 너무 안 맞아. 처남의 목소리는 더 낮아졌고 그는 이 말을 하며 몹시 곤란해하는 눈치였습니다. 성격 차이는 서로 양보하고 노력하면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정작 그들 사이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부부관계에서의 불만이었던 겁니다. 연애할 때는 그런 부분을 잘 몰랐어. 서로 좋았으니까 깊이 생각하지 않았지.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녀가 나한테 점점 더 불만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처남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감이 서려 있었고 그가 느낀 부담감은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처남댁은 활발하고 감정 표현에 솔직한 편이었지만 처남은 그와는 다르게 보수적이고 차분한 성향이었습니다. 이 차이가 부부관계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처남은 자기 나름대로 노력했다고 했지만 그 노력은 처남댁에게는 부족하게 느껴졌고 그녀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겁니다. 그녀는 나한테 자꾸 더 많은 걸 원했어. 난 최선을 다했지만 그게 부족하다고 느꼈던 거지. 처남은 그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고 부부관계 자체가 점점 힘들어졌다고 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그들의 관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처남댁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듯 했습니다. 그녀는 대놓고 불만을 드러냈고 그때마다 처남은 점점 더 위축되었죠. 처남댁의 요구와 처남의 반응이 서로 엇갈리면서 두 사람은 깊은 갈등에 빠졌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채 결국 그들은 이혼이라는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고 이 속궁합 문제는 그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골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후 일 년이 지나 결국 둘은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처남은 다시 혼자가 되었고 나는 그저 안타까운 마음뿐이었죠. 하지만 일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활달하고 매력적인 처남댁이 이혼 후에도 계속해서 나에게 개인적인 연락을 해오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엔 그저 안부를 묻는 수준이었지만 점점 더 사적인 이야기들로 발전했고 결국 그 일로 인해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것이 복잡해지기 시작한 거죠. 저는 결혼 육 년 차로 아내가 외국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저는 집에서 세 살 된 딸을 돌보며 살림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연상연하 커플로 아내는 서른다섯 살, 저는 서른두 살입니다. 처음 아내를 직장에서 만났을 때 제가 신입사원이고 아내가 상사였는데 회식 자리에서 아내가 저를 콕 찍으며 마음에 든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일이 계기가 되어 연애와 결혼까지 이어졌습니다. 아내가 성격이 강하고 주도적인 편이라 집안에서도 제가 아내에게 꽉 잡혀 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다 아내가 출산 직후 저한테 일을 그만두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누군가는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살림을 맡아야 했기에 저도 자연스럽게 동의했죠. 지금은 다른 주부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내는 아침 팔 시 조금 넘어서 출근하는데 저는 칠 시쯤 일어나 딸아이를 돌보며 아내를 위해 간단한 토스트와 샐러드를 준비하고 출근할 때 입을 옷까지 챙겨줍니다. 아내가 출근하고 나면 집안일을 하고 오후엔 저녁거리를 준비합니다. 필요한 재료가 있으면 인터넷으로 주문하거나 마트에 가서 직접 사오기도 해요. 아내는 보통 육 시에 퇴근하지만 잔업이 있을 때는 밤 십 시가 넘어서야 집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아직 한창 활동할 나이에 밖에 나가서 일도 하지 않고 집에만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내에게 집착하게 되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담배도 딸을 위해 끊었고 딸이 어려서 누구에게 맡길 수도 없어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다 보니 더 아내에게 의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 저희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자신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한다고 짜증을 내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부부 사이가 점점 소원해졌죠. 저 역시 불만이 점점 커지던 시기였습니다. 마침 그 즈음 처남댁이 외도 문제로 이혼하게 되었고 하필이면 처남댁이 우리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이사 오면서 도움을 자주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처남댁은 아주버님, 저 민경이에요. 이혼했다는 소식 들으셨죠? 이제부터 편하게 오빠라고 부를게요. 피씨 설치하는데 좀 도와줄 수 있나요? 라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 연락이 이어졌습니다. 시간 되시면 같이 점심이라도 먹자. 집으로 오세요 라는 메시지가 왔고 그녀의 집을 수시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처남댁은 갈수록 거리낌 없이 도움을 청했습니다. 피씨 설치는 다 끝났는데 이제 책장 조립이 필요해요. 혹시 시간이 되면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주말에 혼자서 집 청소를 하려니 너무 힘들어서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며 자주 연락을 주고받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처남댁의 연락과 요청은 제가 느끼던 외로움을 잠시 잊게 해주는 작은 위안이 되었고 그녀와의 만남은 점점 더 일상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매번 반복되는 일상과 육아로 지친 제게 처남댁은 밝은 에너지가 한 줄기 빛 같은 존재가 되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처남댁과 점심을 함께하며 여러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죠. 스파게티를 먹으면서 가족, 육아, 그리고 각자의 삶에 대해 편안하게 대화하던 중 자연스럽게 아내와의 관계에 대한 불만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요즘 아내가 예전 같지 않아서 좀 섭섭해. 퇴근하고 나면 나랑 잘 놀아주지도 않고 내가 바라는 게 너무 많다고 하면서 짜증도 많이 내고라고 이야기하니 처남댁이 듣고 있던 중 갑자기 입을 열었습니다. 혹시 여자가 필요하면 자기는 어떻냐고? 그녀의 물음은 예기치 못한 것이었지만 그 말이 저에게 무언의 지지를 주는 듯 느껴졌습니다. 그 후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우리 서로 힘이 되어주면 좋겠어. 대신 감정 같은 건 버리고 언제든지 쿨하게 끝낼 수 있도록 하면 서로 부담도 되지 않고 괜찮지 않을까? 솔직히 그녀의 제안은 너무나도 솔깃했습니다. 결국 나는 아내와의 관계가 점점 더 멀어지고 처남댁과의 관계가 점점 가까워지는 현실을 직시하게 되었다. 아내와의 대화는 점점 단절되고 각자의 길을 걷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서로의 존재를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서로의 기대와 요구가 맞지 않으면서 소통의 간극은 점점 더 넓어졌다. 한편 처남댁과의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발전했다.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과 스트레스를 이해하며 가까워졌고 감정적으로 깊이 얽히지 않으면서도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어갔다. 처음에는 단순한 위안과 지원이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존재가 되었다. 이러한 상황에 부부로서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가능한지 아니면 각자의 길을 걷는 것이 최선인지 고민하며 처남댁과의 관계를 지키는 방법을 모색했다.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 그 답을 찾는 과정에서 나는 스스로의 감정과 현실을 직시하며 변화에 맞서 성숙해 가는 법을